신들이 사는 곳 카일룸. 그곳에 오르는 계단. 더 높은 곳을 오르고 싶은, 더 높은 곳을 향한 인간의 염원. 모두가 그곳을 꿈꾸지만 아무나 오를 수는 없다. 마침내 정상에 도달했을 때, 바로 그 순간 그 사람의 인생이 증명되는 것이다. 사는 곳을 넘어 나를 증명해 보이는 곳, 더 카일룸 에스칼라. 왕의 귀환. 신들이 사는 곳 카일룸. 그 이상을 향한 더 카일룸 에스칼라.